네, 안녕하세요. 4월 25일 토요일 LA 라이프톡의 손 대표.
손지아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되게 덥네요.
어제보다 더 더운 것 같아요.
오늘은 어제보다 조금 더 습한 것 같기도 해요.
아, 맞아요.
더 더워요.
그래요. 맞아요.
예, 느낌이 더.
네.
네.
네, 네. 온도 차이는 어제와 오늘 별 차이가 없거든요.
네.
그런데 느낌이 더 더운 거 보면 확실히 습한 거는 맞는 듯해요.
음. 이게 날씨가 이렇게 날이 지금처럼 더우면 저희는 머리에 딱 생각하는 게 하나 있잖아요.
네.
바닷가.
바닷가로 <laughs> 날려나가는데, 아, 저는요,
네.
LA 카운티, 뭐 오렌지 카운티 등등 해가지고 남가주의 해변가가 오픈이 돼 있다는 걸 전혀 몰랐거든요.
네, 오렌지 카운티 쪽에 헌팅턴 비치, 뉴포트 비치는 일부 해변을 개방을 했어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엄청 많은 사람들이 뭐 5만 명이 찾았다면서요.
그러니까 이거 지금 이게 이 동네 주민들이 가는 게 아니고요.
예,
답답하니까 저희 이 주변에 저 아는 지인들도 이게 헌팅턴 비치 가셔가지고 이제 바람 쐬러 왔다 그러고 페이스북에 막 사진 올리고 그런 거 저 봤거든요.
예. 근데 저 궁금한 거는요.
네.
어떻게 알고 갔을까요?
이게 기사에 일부 조금 나온 적이 있어요.
아, 그랬구나.
네, 오렌지 카운티에 해변가와 골프장을 오픈할 예정이다.
제가 몰랐네요.
그리고 그거 다음에 이제 저한테 연락 많이 왔어요.
네.
골프장 아는 데가 있냐? <laughs> 그래서 난 모른다. 그러고 나서 어떤 분들이 벤츄라 그 카운티 가서 골프 쳤다. 이런 거. 그러니까 엄청 찾으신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야, 이걸 엄청 찾아가지고 바닷가 가고 골프 치러 가고 하는 분들 참 부지런하세요.
그러게 말입니다. 그것도 좀 나쁘게 얘기하는 분들도 많아요. 그게 자랑할 일이냐, 이런 분도 있고요.
음, <laughs> 네.
이렇게 말 잘 듣는 나는 뭐냐, 이렇게 아주.
그럼 그런데 다녀와 오셔가지고 사진 찍어서 올리고 하시는 분들의 마음, 심리는 뭘까요? 저는 갔다 와도 아무한테도 말 안 할 것 같은데.
저도요.
<laughs>
저희도 일부 사람들이 같이 볼 일이 있었는데, 아유, 얄밉다, 이런 얘기를 한 사람도 있었고, 굳이 이렇게 사진까지 찍어서 그걸 보여야 하나?
네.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이런 생각도 드네요. 야, 나와 봤더니 사람도 굉장히 많아. 야, 사람들이 이러고 있네.
그러게 말입니다.
이런 거 알려주고 싶어서 그런 걸까 하는 생각도 들어요.
지금 어제 5만 명이 찾았다고 했잖아요.
네,
이게 아시다시피 이렇게 가둬뒀다가요, 뭐가 하나가 이렇게 싹 풀리면 우르르르 다 풀리잖아요.
네. 그렇죠.
분들 계속 가고 싶을걸요? 더 갈걸요?
<laughs> 큰일 났네.
이제 어떻게 막아요, 이거? 어떻게 막아요?
이거 진짜 어떻게 막아요? 뿐만 아니라 북가주의 그 새크라멘토 근처에서는요, 비즈니스를 오픈한 업소들이 꽤나 있나 봐요.
네. 음,
그 팍스뉴스 보도를 보니까요, 미장원하고 이발소가 영업을 재개했다고 이발소와 미장원 이름까지 다 그대로 밝혔더라고요.
네. 네. 아, 북가주는 저희보다 한 단계 높은 단계가 아직 유지되고 있지 않나요?
맞습니다. 한 단계 더 높아요.
그쵸?
예.
와, 그럼 이거는 정말 좀 많이 간 거네요. 그죠?
그렇죠.
어,
그래서 이제 인터뷰한 내용을 보니까 두 업소의 업주들이 다 한결같이 선택의 여지가 없다, 대안이 없기 때문에.
음,
그러면서 두 업주들이 모두 EDD 실업 청구 수당 자격이 안 되고요.
네.
그 다음에 우리가 왜 그 PPP라는 프로그램이 있었잖아요.
네네.
예, Paycheck Protection Program을 신청을 했는데 거절당했어요.
아, 그런 상태면 그 마음도 조금 이해는 갑니다, 진짜.
네, 게다가 그 이발소의 업소 주인께서는요, 현재 임신이 돼 있고 아이도 키우고 있는데 가족들을 부양하기 위해서는 어쩔 수가 없다, 지금 선택의 여지가 없다.
아, 참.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아직은 처벌은 아직은 안 받았대요.
아직은요?
<laughs> 네. 이제 영업을 시작한 지 나흘째인데, 이제 보도를 통해서 다 알려졌잖아요.
아, 네.
근데 이런 걸 이제 주정부에서 그냥 놔두기도 그렇고, 안 놔두기도 그렇고, 굉장히 입장이 곤란해지지 않을까.
음. 와, 참 힘든 상황이네요. 정말 뭐 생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오죽 생각하다가 저렇게 나갔겠어요. 저희하고 상황이 다른데도 불구하고.
그러니까요. 그 한편으로는 이해가 되잖아요, 우리도.
저도 공감이 돼요. 아, 오죽하면 그랬을까.
아니, 그리고, 예, 맞아요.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네.
우리 시민들도, 저도요, 지금 제가 늘 자주 사용하는 립스틱이 똑 떨어졌어요.
네. 아,
예전 같으면 그냥 화장품 가게 가서 이렇게 저렇게 비교하고 제 마음에 드는 걸 하나 그냥 사면 되는 건데,
그쵸.
그 다음에 제가 또 떨어진 게 뭐냐면은 쿠션이 지금 조금 남았거든요.
아, 네.
그러면 또 화장품 가게 가서 이것저것 새로운 게 나온 게 있나 뭐 보면서 구경하면서 제가 하나 구입을 하면 되는데, 이제는 온라인에 들어가서 사진 보면서 이 제품이 좋은가 저 제품이 좋은가 이게 가격이 맞나 안 맞나 이걸 고민을 하면서 제가 웹 서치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
음, 네. 무슨 말씀인지 알아요. 저 그거 무슨 느낌인지 이해해요, 그거.
예.
예.
네. 아니, 제가 가까운 가게에 가서 제가 고르면 재미도 있는데 이건 왜 내가 방 안에서 인터넷 서치하면서 고민을 하면서 물건을 사야 되느냐고요. 그러니까 화가 막 나는 거예요.
그게 온라인 쇼핑할 때 저도 그래요. 아, 귀찮은 거예요, 이제.
그렇죠.
그냥 저기, 그냥 가서 뭐, 그냥 물어볼 수도 있잖아요. 뭐가 제일 잘 팔려요?
그렇죠.
뭐 저는 그런 거 뭐, 식당 가면 뭐가 제일 맛있어요?
네, 맞아. <laughs>
이런 거 참 많이 하거든요.
네, 그렇죠.
그냥 하나 골라주세요. 이러기도 하는데, 온라인 쇼핑하면 어쩔 땐 너무 귀찮은 거예요.
그러니까요.
아, 참.
시간이 많이 걸려요, 온라인 쇼핑이.
제가요, 뭔가 물건 사는 것도 재미가 꼭 싸게 사는 것만은 맛이 아니잖아요.
네.
네, 뭐 사람도 만나고 얘기도 하고 그런 것도 재미인데 좀 어쩔 때는 그냥 아마존에서 사면 그런 재미가 없는 거는 좀 재미가 없더라고요.
그럼요. 네.
<laughs>
<laughs> 맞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는 물건이 내 손에 들어왔을 때 겪게 돼야 할 실망감까지 우리는 부담을 안고 가야 된단 말이에요.
맞습니다. 네.
아, 왜 이런 상황에 한 달 넘게 우리가 겪어야 되는지 막 이렇게 막 불만을 넘어서서 분노가 터져 나오려고 하던 지금 그런 상황이에요.
거기다가 지금 이렇게 생계적인 부분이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굉장히 고민하고 걱정하시는 분이 정말 많아요. 난 이것저것 다 해당이 안 된다는 분들이 있어요. 제 주변에도.
제 주변에도 있어요.
네, 그럼 어떡하냐는 거예요. 지금 다 있는 거 다 까먹는 것도 한계가 있는데.
그럼요.
네. 아, 참 이런 부분이 이제 캘리포니아 특히 또 LA 카운티도 굉장히 좀 이슈가 되고 있네요. 이제 풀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어떻게 해야 되나. 근데 불과 지금 1시간 전에 캘리포니아 주지사는 트위터를 통해서 한 번 더 make sure를 했단 말이에요.
네.
우리가 집에 있는 것이 지금 현재로서는 최선의 방법이다라는 뉘앙스로.
뭐라고요? 예.
그러니까 이런 여러 가지 이런 일들이 일어나니까 내 생각은 변함이 없다라는 것을 지금 다시 한번 정리를 해준 거죠. 와, 근데 지금 이게 뭐가 답일까요? 정말 계속 이렇게 홀드하는 게 맞는 것일지.
그러면 우리가 스테이앳홈 하는 상황에서 좀 편하게 할 수 있도록 지원을 제대로 해 주시든가, 먹고 사는 걸 고민하지 않게 해 주시던가, 그러면 한 달이고 두 달이고 집에 있겠다고요.
맞습니다. 네, 맞아요. 그러게요. 이거 지금 뭐 다들 뭐 비즈니스 다 깨졌다 그러지. 뭐 개인적으로도 지금 아무런 그게 없고 이러니까 아, 다들 너무 힘들어 하시는데 큰일입니다.
네. 그러니까요. 뭐 그 렌트비 유예하면 어차피 그거 갚아야 되는 거고, 자동차 payment 유예하면 어차피 갚아야 되는 거예요.
네.
그거 캘리포니아 주지사가 그거 해결해 줄 거냐고요. 아니잖냐고요.
아니죠. 다 스스로 해결해야죠, 뭐 결국은.
그러니까요. 뒷감당 그 책임은 우리 시민들, 주민들 한 사람이 다 알아서 하라고 그러고. 그래서 한쪽에서는 그럴 거예요. 아, 나 코로나 이거 걸려도 상관없어. 아이, 참, 나 그냥 나 나가서 일상적인 생활을 할 거야. 라는 생각이 들게 지금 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러니까요. 제가 어제는요, 저희 동네에 누가 저 옛날에 파트너 했던 친구가 찾아와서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 보니까 그 사람들을 만나긴 만나는데 아우, 요새 마켓을 너무 많이 간다고요, 형.
네. 네. 네.
그래요. 그래서 마켓을 뭐 사러 가는 거야? 그랬더니 만날 데가 없으니까
아하.
마켓 주차장이나 뭐 이런 데서 어제만 마켓을 한 세 군데 갔어요. 뭐 이러더라고요. <laughs> 아, 이게 뭐예요, 이게.
아, 참, 마켓 얘기하니까 생각나네요. 이제 그 한인타운에 한인 마켓에는요, 화장지가 가득해요.
네, 네. 아, 이제 다, 이제 완전히 다 풀렸군요, 이제.
<laughs> 네, 화장지 대란은 끝났나 봐요.
아, 다행입니다.
아, 네. 미 주류 마켓은 어떤지 모르겠는데요.
네.
왜냐면 미 주류 마켓 가기도 사실 눈치 보여가지고요.
<laughs>
<laughs> 인종차별 겪을 그런 거가 조금 걱정도 되고, 그리고 한인타운에 있는 한인 마켓은 줄을 좀 비교적 덜 서거든요.
음.
근데 그 다른 미주류 마켓은 계속 아직도 줄 서야 돼서 줄 서는 시간도 아깝고 그래서 좀 안 가게 되는데, 아, 그래도 한인타운에 있는 한인 마켓은 화장지 대란은 끝났다는 것에 대해서는 굉장히 기쁘네요.
아, 다행입니다.
네.
저는 이제 코로나 사태 이후에 그런 부분이 조금 좀 이상하더라고요. 적응이 아직도 안 되는 게, 아, 이제 조금 산책을 하고 그럴 때 보면 이렇게 두 사람이 이렇게 딱 마주칠 정도의 그런 그 폭을 가진 길들 있잖아요.
네. 네.
저기 한 10m쯤 사람이 보이면
그럼 어떡해요?
그러면 에휴, 내가 먼저 피하자. <laughs> 왜냐하면 제가 가는데 누가 이렇게 또 피해가는 게 별로 저는 아, 내가 먼저 피하는 게 나아. 그래서 한 3m쯤 길가 쪽으로 이렇게 가서 좀 걷다가
그럴 때도 은근히 기분이 좀 나빠요.
또 기분 나빠요, 되게.
네, 네,
그러니까 약간 이게 뭐 차이나에서 왔다 이런 것 때문에 제가 신경을 잘 안 쓰는 타입이지만 그래도 신경이 쓰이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괜히 이제 뭐 타인종들 이렇게 만나면 제가 이렇게 좀 먼저 이렇게 피해주는 그런 형식?
네. 음음.
그래서 내가 신경을 쓰나 아니면 이게 예절일까 매너일까 아니면 <laughs> 내가 신경 쓰는 걸까 그런 생각 가끔 할 때 있어요.
<laughs>
아, 기분 참 별로다 이러면서 걸어요.
저는 며칠 전에 아, 그 어느 아, 그 지역이 어디냐면은 한인타운 아닌 다른 지역에 있는 그 마켓에 갔는데요.
네.
거기는 이제 유기농 마켓이에요.
네.
그래서 이제 갔는데 사람들이 이제 제가 이렇게 들어가면 살짝 그런 식으로 피해요.
음,
그 기분이 살짝 나쁘죠. 그래서 저도 이제 똑같이 이제 피하죠, 서로.
그렇죠. <laughs> 네.
그랬는데 계산을 하는데요.
네.
우리가 이제 그 비닐봉지를 쓰면은 돈을 따로 차지하잖아요. 마켓 봉지를 사면.
네.
그래서 이제 저는 항상 그 시장 바구니를, 시장 그 백을 들고 다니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시장 바구니 그 백을 계산대 위에 올려놨는데 이 캐셔 하시는 분이 그걸 안 담아주는 거예요. 내 가방에. 그러면서 슬쩍 피하는 거예요.
음, 아,
그래서 열이 이렇게 올라오잖아요. 그래서 내가 그냥 주섬주섬 담았어요.
네.
그러면서 다른 계산대를 다 봤어요.
음,
그랬더니 다 그 왜 마켓에서 파는 종이봉지 있죠.
네네네.
그걸 다 사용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원래 그 마켓은 거의 대부분이 자기가 그 봉지를 그 시장 백을 다 갖고 오는 그런 마켓이거든요.
음,
근데 다 종이를 쓰는 거예요.
아,
어?
음,
근데 다 너무나 친절하게 잘 담아주고 있어요. 다른 캐셔들이.
네.
근데 기분이 엄청 상해가지고 이제 나오면서 문 앞에 서서 다시 한번 봤어요. 다른 사람들은 어떡하나.
어,
내가 인종차별을 당하는 건가.
네,
그랬는데 다들 종이백에다 담아주니까 이거 비교가 안 돼서 그냥 나왔거든요.
네.
기분 엄청 상해가지고.
음,
그래서 매니저를 불러서 따질까 하다가 그냥 나왔는데 집에 와서도 화가 안 풀리는 거예요.
네.
그게 벌써 두 번째였거든요.
아, 아, 그러면 좀 짜증 나셨겠다, 진짜.
네. 그랬는데 아뿔싸 알고 봤더니요.
네.
그거를 가져오는 그 쇼핑백에 안 하고 마켓에서 주는 백을 사용하게 한다면서요.
아, 그거까진 저도 모르겠는데요.
예, 저도 몰랐거든요.
어,
그랬는데 페이스북에 보니까 집에서 가지고 있는 그 시장 백 말고 그거는 못 쓰게 하고요.
네.
마켓에서 그 종이나 아니면 비닐 봉투를 쓰게 한대요. 코로나19 때문에.
어, 어,
그러면서 그거 뭐 5센트, 10센트 차지하는 거를 차지하지 않게 그냥 무료로 하는 걸로 그렇게 됐다라는 얘기를 페이스북에 이제 패친이 올린 글을 보고서 아는 거예요.
네. 아, 음,
그래서 이제 이해가 되는 거예요.
음. 아,
아, 내가 괜한 오해를 하고 있었구나.
그거 좀 앞에다가 이렇게 좀 크게 적어두고 그러면 그런 오해 안 해도 되잖아요. 그죠?
그럼요. 저한테 설명을 해주든가. 너 다음에 이거 갖고 오지 말라고.
그러니까요. 네, 말로 해주면 되지. 아유.
그러니까요. 아무도 저한테 말을 안 해줘가지고 저만 혼자 그냥 마치 격리당하는 듯한 그런 기분을 느꼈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저희가 길거리를 다녀도 서로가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피하는 거 아니에요, 서로.
맞아요.
그래서 아, 이 상황이 참 되게 참 믿어지지가 않는다라는 생각을 좀 씁쓸함을 좀 많이 느끼곤 했어요, 저도.
맞아요.
네,
너무 씁쓸해요. <laughs>
그러게 말입니다. 이거 저희가 심지어는 이런 생각도 했어요. 좀 홈리스 분들, 저희가 홈리스 분들 보면 티는 안 내지만 이렇게 조금 피하고 이런 거 있잖아요.
네. 그렇죠. 있죠.
그분들도 이제 그런 느낌과 시선을 다 느꼈겠죠.
그렇겠죠.
그런 걸 요새 느끼는 것 같아요, 제가.
아, 그러면 앞으로 이제 노숙자분들 보시면 아주 친절하게 hi 하면서 지나가시겠어요?
네. 아, 저는 뭐 말 같은 거는 잘 이렇게 해요.
<laughs>
또 뭐 말 걸면 또 답도 해주고 저는 막 그러긴 하는데, 아, 참, 저분들이 이런 느낌을 받겠구나라는 생각을 좀 해봤었어요.
아, 네. <laughs> 네. 음흠. 네. 그렇네요. 그렇네요.
네.
우리가 참 겪어야지 알아요. 그죠?
그렇죠. 그리고 잊어버리질 말아야 되는데 또 금방 잊어버리고.
네. 맞습니다. 잊어버리지 말아야겠습니다.
네. 네. 그나저나 이 김정은 위원장 왜 그러죠?
그러게요. 김정은 아저씨는 지금 잘 계시는 건지 안 계시는 건지.
아, 그런데 미국의 언론들을 살펴보면은요, 뭐 뉴욕 타임스, 뉴욕 포스트도 그렇고, 팍스 뉴스도 그렇고, 또 보자, 포브스지도 그렇고, 좀 이렇게 이게 만약에 그냥 루머로 끝난다 그러면은 다루지 않을 거잖아요.
네. 그쵸. CNN이 또 먼저 얘기를 한번 했었고,
예, 근데 이거를 자꾸만 다루는 거 보면은
뭐 이유가 있을라나요? 그러면?
그러니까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왜냐면 CNN에서 먼저 얘기를 했었고, 그 다음에 트럼프 대통령이 또 가짜뉴스 한다고 뭐라고 했었고, 그러고 나서 저는 좀 잠잠해지나 했는데, 오늘은, 예, 오늘 보니까 뭐 사망 뭐 이래서 그 동영상 또 뭐 그런 거 많이 돌아다니더라고요.
네, 네, 그쵸. 네,
장례식 하는 <laughs> 동영상도 돌아다니고.
어머나.
그래서 저는 이게 진짠가, 가짠가, 그것 때문에 또, 이거 뭐 전 세계가 지금 또 시끌시끌 하겠죠.
네. 뉴욕 포스트가 인용한 홍콩의 HKSTV라는 방송은 위성 방송인데요. 중국 베이징에 기반을 두고 있대요.
네. 음,
그래서 홍콩 네트워크인데 여성 부국장이 중국의 SNS 웨이보에 사망했다라고 사망설을 올렸고요.
네.
그리고 이 소식이 중국의 각 SNS마다 광범위하게 퍼지고 있다. 이렇게 뉴욕 포스트가 보도를 했어요.
음,
그리고 또 하나는 일본의 주간지 슈칸 겐다이라는 주간지가 있나 봐요.
네.
이 주간지가 김정은 위원장이 심장 스텐트 시술을 받다가 잘못돼서 식물인간 상태에 있다는 보도를 했다. 이렇게 이제 뉴욕 포스트가 보도를 했는데 저는 이걸 보면서 아, 이거는 팍스뉴스도 그대로 인용을 했네요.
음, 그렇네요.
네, 그러면 일본의 주간지 슈칸 겐다이는 제대로 보도를 하는 언론인가? 이 주간지면은 우리가 좀 약간 신뢰를 안 하잖아.
조금 그럼요. <laughs> 주간지는 일간지하고는 조금 다른 느낌이 많죠, 사실은.
<laughs> 네, 그래서 댓글에 보면은 야, 뉴욕 포스트가 일본 주간지 따위를 인용해서 보도를 하냐, 뭐 이런 내용도 있어요.
네. 혹은 뭐 그런 뭔가 이유가 있으니까 또 그럴 거 아니야. 또 이렇게도 생각하겠네요, 한편으론.
그렇죠, 그렇죠.
아, 주간지라.
<laughs>
주간지는 뭐, 아, 참.
네. 아, 그리고 그 주간지 보도는 팍스뉴스가 인용한 그 주간지 보도를 보면은요.
네,
김정은 위원장의 심장 스텐트 시술을 받은 의사가 중국에 유학을 다녀온 사람인데 비교적 어렵지 않은 그런 시술인데 김정은 위원장이 지나치게 이제 비만해서 1분 만에 끝내야 할 시술을 8분이나 시간을 허비했고요.
네, 네. 음,
그 과정에서 김정은 위원장의 식물인간 상태가 됐다는 거예요.
나이가 그렇게 안 많은데 벌써 이렇게 혈관이 막히고 그럴 나이가 아니지 않을까요?
그죠?
예, 이게 심장 스턴트 수술은 저희 아버님도 한번 받으신 적이 있는데 40, 50대도 아닌데 너무 뭐 좋은 걸 너무 많이 먹었나요, 혹시?
와우, 예. 좋은 걸 많이 먹어서 좀 건강하지 않을까요? 겉으로 보기에는 안 건강해 보이지만 아직 혈관이 그렇게 문제가 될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
네. 저도요, 예.
예, 그리고 이제 일본의 주간지 슈칸 겐다이는 이거를 어떻게 알아냈냐.
네.
그랬더니 이름이 알려지지 않은 김정은 위원장 메디컬 팀의 일원으로부터 이 비하인드 스토리를 얻어냈다는 거예요.
아, 네.
그러면 김정은 위원장의 메디컬 팀이면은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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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북한 내부에서는 상위 1%에 속하는 사람일 건데 그런 사람이 이런 얘기를 일본의 주간지한테 흘릴까요?
그렇겠죠. 저는 조금 별로 신뢰가 많이 가질 않아요. 그 부분은.
그러니까요. <laughs>
네, 네. <laughs>
그런데 그 북한의 인민혁명군 창군일이 4월 25일이래요. 그럼 한국 날짜로는 어젠데.
그렇죠. 이런 날은 원래 지도자나 위원장들이 빠지면 안 되는 자리죠, 사실은.
근데 안 나타났단 말이에요.
아니, 그 참 희한한 게 예전에 보면 무슨 뭐 김정은 위원장이 아바타도 있다. 그 왜 그런 것들 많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뭐 아바타라도 이렇게 그 비슷한 그런 정치적으로 쓴다면서요.
네.
뭐 암살당할까 봐. 뭐 그런 사람이라도 쓸 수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
예, 맞아요. 저도 그런 거 본 적 있어요. 예. 네.
루머를 그냥 그대로 받는 게 조금 이상하네요, 지금 북한에서.
네.
네.
그러니까 김정은 아저씨가 자꾸 모습을 안 보여주니까 이런 루머가 자꾸 나오는 거고, 진짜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네네. 이것도 무슨 또 주목을 또 끌어서 또 뭐 뭔가 또 협상의 카드로 쓰려는 그런 건 아니겠죠, 설마.
아하.
원체 그런 걸 잘하니까.
아니면, 네, 아니면 심기가 너무 불편해서, 아, 나 방콕할래 하고 들어가셨는지.
코로나 때문에 그러나요? 코로나?
<laughs> 아하, 사람 많은 데 가면 코로나 위험이 있을 수가 있잖아요.
<laughs> 코로나 때문에
아, 그래서 안 나오나 보다.
재택 집에서 이렇게 머물고 있나 봅니다.
<laughs> 몸소 실천하시는 거죠.
그렇죠. 아, 지도자네.
네, 그러네요.
<laughs> 네, 몸소 실천하는 지도자.
<laughs> 네. 아, 우리 본받아야 되는 건가요? <laughs> 해변가로 가면 안 돼요.
아, 참. 그러게 말입니다. 다른 잘 지키고 있는 분들은 그럼 무너져요. 허물어져요, 되게 진짜.
그러니까요.
예. 그래서 참 뭐 김정은 위원장도 그렇고 지금 뭐 이 부분이 참 그래도 꽤 이슈로 많이 지금 다루네요. 지금 이야기들을.
네, 전 세계가 다루고 있네요. 뭐 미국하고 일본하고 사실 일본이요, 한국의 남북 문제에 굉장히 관심이 많거든요.
그렇죠. 본인들의 어떤 그 국익과 상당한 어떤 변수를 제공할 수 있는 이슈들이잖아요.
그렇죠. 아, 그러고 보니까 아베가 지금 코로나19 때문에 굉장히 난감한 상황에 놓여 있잖아요.
네. 시선 돌리기 이런 걸까요, 또?
어쩌면 그럴 수도 있지 않을까요? 왜냐하면 일본의 주간지가 이걸 계속 <laughs> 그러니까 메인 언론사는 못 시키고 그런 걸 수도 있을 것도 같고.
주간지를 시켜서. <laughs> 그렇죠. 왜냐면 잘 아시겠지만 이런 이 소스를 얘기를 할 때 왜 그런 것들 참 많잖아요.
네.
뭐 신원을 밝힐 수 없는 정보원으로부터 이름이 알려지지 않은 메디컬 팀으로부터 이게 정말 신변보호 차원의 그런 경우도 있겠지만 대부분은 좀 루머성 기사들이 많이 있잖아요.
<laughs> 네. 네. 그렇죠. 자기 생각을 적을 때 기자들이 이렇게 많이 쓴다고 뭐 기자 출신인 분이 얘기하셨어요.
네.
<laughs>
<laughs> 그렇죠. 이렇게 자기를.
네.
지금 그 말씀도 조금 일리는 있어요. 너무 지금 아베가 굉장히 몰리고 있잖아요.
네.
살짝 좀 돌려볼까? 이런 것도 뭐 근거가 없는 말씀은 아니에요, 정말.
예, 그럴 수도 있어요.
네, 네.
음흠. 그럴 수도 있는데 왜 미국의 언론사는 그 보도를 받아서 쓰느냐는 거죠, 저는 또.
팍스뉴스는 굉장히 보수 쪽이잖아요, 그죠? 보수 진영을 대표하는 또 방송사인데,
아하. 그렇군요. 어쩌면은 이거를 뭔가 활용을 하기 위해서 자꾸 흘리는 건가요? 그러면 뉴욕 포스트는요?
그쪽도 성향은 굉장히 오른쪽이다라는 얘기가 많죠.
그렇군요. 그러면 조금 이제 가닥이 좀 잡히는데요.
네.
음.
요거는 저희가 한번 며칠 정도만 지나보면 분명히 이제 또 사실이 밝혀지게 데이터가 좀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네. 아니면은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김정은이 짜잔 하고 나타나든지.
넘어가겠죠. 그렇죠.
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요거는 한번 저희가 지켜볼 만한 좀 재미난 어떤 이슈일 것 같기도 해요. 지금 저희가 말씀드린 내용을 기반으로 했을 때는 뭐가 그냥 단순하게 뭐 그런 것 같아 보이지는 않아요, 저는.
네. 네. 뭐가 있기는 있는데.
네,
지금까지 LA 라이프톡 손지아.
손 대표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